현대트랜시스가 IoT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툴카운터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하고 협력사를 대상으로 무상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툴카운터란 제조업의 가공공정 분야에서 사용되는 툴의 사용 횟수를 체크하는 장치인데요. 기존의 툴카운터는 복잡한 설치 과정에 비해 단순한 기능과 고가의 비용으로 중소협력사에서 선뜻 투자하기에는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평소에 협력사 출장을 많이 다니면서 가공 툴 관리를 체계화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부분을 활용해서 스마트 툴 카운터를 개발하게 되었고, 향후 빅데이터 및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 부분을 더 고도화하는 방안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대트랜시스에서는 협력사의 어려움을 개선하기 위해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 저비용 다기능의 스마트 툴카운터 시스템을 자체 개발했습니다.
이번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으로 스마트 툴 카운터를 무상으로 지원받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현장에서 작업자들이 툴 교체를 하면서 수기로 작성을 하면서 발생할 수 있었던 로스, 그런 부분이 많이 절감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현장에서 관리자들이 수시로 확인이 안 되던 그런 부분들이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실시간으로 파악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대자동차그룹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은 자동차 부품업체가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할 수 있도록 벤처 중소기업부와 현대자동차그룹 자동차 부품 산업진흥재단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으로 선정업체에 따라 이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현대트랜시스는 올해 세 개 협력사 총 사십오 대 설비에 스마트 툴카운터를 시범 적용하고 내년에는 대상 협력사를 확대해 스마트 팩토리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